할렐루야. 생명을 살리는 말씀 큐티로 열리는 보화 시작합니다. 에스겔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내게 찌꺼기가 되었나니 곧 풀무불 가운데 있는 놋이나 주석이나 쇠나 납이며 은의 찌꺼기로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다 찌꺼기가 되었은즉 내가 너희를 예루살렘 가운데로 모으고 사람이 은이나 놋이나 쇠나 납이나 주석이나 모아서 풀무불 속에 넣고 불을 불어 녹이는 것 같이 내가 노여움과 분으로 너희를 모아 거기에 두고 녹이리라. 내가 너희를 모으고 내 분노의 불을 너희에게 불면 너희가 그 가운데에서 녹되 은이 풀무불 가운데서 녹는 것 같이 너희가 그 가운데에서 녹으리니 나 여호와가 분노를 너희 위에 쏟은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정결함을 얻지 못한 땅이요 진노의 날에 비를 얻지 못한 땅이로다 하라. 그 가운데에서 선지자들의 반역함이 우는 사자가 음식물을 움킴 같았도다. 그들이 사람의 영혼을 삼켰으며 재산과 보물을 탈취하며 과부를 그 가운데에 많게 하였으며 그 제사장들은 내 율법을 범하였으며 나의 성물을 더럽혔으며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아니하였으며 부정함과 정한 것을 사람이 구별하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눈을 가리어 나의 안식일을 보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더럽힘을 받았느니라. 그 가운데에 그 고관들은 음식물을 삼키는 이리 같아서 불의한 이익을 얻으려고 피를 흘려 영혼을 멸하거늘 그 선지자들이 그들을 위하여 회를 칠하고 스스로 허탄한 이상을 보며 거짓 복수를 행하며 여호와가 말하지 아니하였어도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하였으며 이 땅 백성은 포악하고 강탈을 일삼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압제하고 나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하였으므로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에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여호와께서 찌꺼기가 된 이스라엘 백성을 풀무불 속에 녹이겠다고 하십니다. 선지자들의 반역함과 제사장들의 율법을 범함, 고관들의 불의함을 말씀하시며 나로 하여금 이 성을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찾으나 찾지 못했다고 하십니다. 결국 그들의 행위대로 그들에게 진노의 불을 내려 멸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첫째로 풀무불로 녹이리라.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찌꺼기가 되었다고 하십니다. 겉보기에 똑같은 은 같아도 그 안에 불순물이 섞여 있다면 은으로서의 가치가 없습니다. 은에 붙은 불순물을 제거하려면 그 은을 풀무불 속에 넣어 찌꺼기가 녹아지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순전한 은처럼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고 이방 나라를 의지하면서 교만과 위선, 폭력과 완악함이라는 불순물과 섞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을 재련하시고자 그들을 풀무불 속에 넣어 녹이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단순히 죄의 대가를 치르는 것이 아니라 나를 죄에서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시려는 연단의 과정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 마음속에는 어떤 불순물이 섞여 있습니까? 그 불순물을 제거하고자 하나님이 나를 풀무불 속에 넣어 녹이신 사건은 무엇입니까? 둘째로 선지자와 제사장들의 죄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예루살렘 성에 있던 가나안은 젖과 꿀이 흐르는 비옥한 땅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곳이 정결함을 얻지 못하고 비도 내리지 않는 폐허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땅의 악이 관영했기 때문입니다. 왕과 백성, 제사장과 예언자까지 악을 행하지 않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제사장과 선지자들은 종교 지도자로서 백성에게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것을 보여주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기 유익을 위해 예언하며 백성의 생명과 재산을 탈취하는 악을 행합니다. 죄악의 눈이 가려져 그들 자신과 백성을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길로 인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종교 지도자들이 늘 말씀으로 깨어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속한 교회 공동체의 사역자들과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합니까? 셋째로 진노의 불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하나님은 예루살렘의 죄가 관영한 상황에서도 성에 무너진 데를 막아서고 하나님의 심판을 저지할 사람을 찾으십니다. 이것은 타락한 예루살렘을 위해 애통해하며 회개할 자를 찾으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한 사람이 없기에 예루살렘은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악하고 음란한 이 세대에 하나님의 진노의 불이 임하는 것은 마땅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악한 이 세대를 위해 회개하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오늘 내가 말씀을 통해 회개하고 적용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을 막을 수 있는 길입니다. 내가 바로 그 한 사람이 될 때 우리 가정과 교회와 나라에 내려질 심판을 막을 수 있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불을 막고자 내가 오늘 회개하고 적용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풀무불 같은 고난을 허락하셔서 제 속에 죄의 불순물을 걸러주시고 거룩한 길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그 끝없는 사랑을 기억하며 저를 위해 세워주신 교회 공동체의 지체들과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날마다 말씀으로 제가 먼저 회개하며 거룩한 성을 쌓으며 무너지고 회파된 모든 곳을 다시 세워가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